안녕하세요. IT리더 리더입니다. 오늘은 갤럭시 Z 폴드 쓰리 투명 케이스 장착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기본 디자인, 컬러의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투명 케이스를 많이 사용하는데요. 갤럭시 Z 폴드 쓰리는 투명 케이스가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갤럭시 Z 폴드 쓰리 투명 케이스는 후면은 완전히 다 감싸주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전면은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테두리만 보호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물론 보호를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는 걸 충분히 이해하지만 디자인적인 가치로 봤을 때는 디스플레이 때문에 약간 애매한 케이스 보호를 한다고 느낄 수 있었는데요. 그렇다고 얘를 빼고 사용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. 일반적인 스마트폰처럼 이 테두리 영역을 보호하지 못하면은 아무래도 충격에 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구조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투명 케이스가 가장 Z 폴드 쓰리의 디자인과 색상을 잘 보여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. 투명하게 원색의 느낌을 보여주고 케이스를 감쌌지만 슬림하게 볼 수 있는 그 매력이 있기 때문에 생폰은 부담스럽지만 디자인적인 매력을 추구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투명 케이스가 가장 마음에 든다는 생각입니다. 또 펼쳤을 때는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올라갑니다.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테두리를 감싸주는 형태로 보이기 때문에 완벽한 보호를 하는 측면에서 매력적인 가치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이게 갤럭시 Z 플립 쓰리와는 달리 케이스 조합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. 뒤에만 보호를 하면은 그나마 케이스 조합이 쉽긴 한데 전면을 포기하면서 또 사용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가치를 추구한다면은 전면 커버는 떼고 사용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좀 더 보호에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된다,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